1870년대 러시아 상류 사회, 안나 카레니나는 형제의 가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스크바를 방문합니다. 눈 덮인 기차역에서 그녀는 우아한 검은 드레스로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죠. 이때 턱수염을 기른 젊은 기병장교 브론스키가 그녀를 마주합니다. 그의 강렬한 시선은 첫 만남부터 운명적인 사랑의 시작을 예고합니다. 톨스토이는 이 장면에서 안나의 내적 갈등과 사회적 규범의 대립을 암시적으로 드러냅니다. 모스크바의 화려한 무도회장에서 안나와 브론스키는 왈츠를 추며 서로에게 빠져듭니다. 19세기 러시아 귀족 사회에서 무도회는 공적인 만남의 장이자 금기된 감정이 싹 트는 공간이었죠. 톨스토이는 이 장면에서 안나가 브론스키와 춤추는 동안 그녀의 남편 카레닌이 관찰하는 대조적인 모습을 묘사합니다. 주변 귀족들의 수근거리는 소리는 이미 안나의 명예에 금이 가기 시작했음을 암시합니다. 당시 러시아 상류층에서는 기혼 여성의 외도가 사회적 자살과 같았습니다. 무도회 이후 안나와 브론스키의 관계는 급속도로 발전하며 이는 가정의 위기로 이어집니다. 안나의 남편 알렉세이 카레닌은 고위 관료로서 체면을 중시하는 인물이었죠. 톨스토이는 카레닌 저택의 차가운 분위기를 통해 부부의 정서적 단절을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특히 안나가 어린 아들 세료자를 포기해야 하는 장면은 모성과 사랑 사이의 비극적 갈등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1870년대 러시아 법상 여성은 이혼 시 자식에 대한 모든 권리를 상실했으며 이는 안나의 고뇌를 더욱 깊게 했습니다. 사회적 매장을 당한 안나는 브론스키와 함께 이탈리아로 떠나지만 행복은 짧았습니다. 귀국 후 그녀는 점차 편집증과 불안에 시달리죠. 톨스토이는 안나가 마차를 타고 상트페테르부르크의 거리를 미친 듯이 달리는 장면에서 그녀의 정신적 붕괴를 생생히 묘사합니다. 브론스키의 관심이 식어가는 것도 그녀를 더욱 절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19세기 러시아에는 여성의 정신건강을 돌볼 제도적 장치가 전혀 없었으며 이는 안나의 비극을 더욱 부추겼습니다. 1877년 봄, 완전히 고립된 안나는 기찻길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톨스토이는 이 장면에서 달려오는 기차의 불빛을 안나의 혼란스러운 심경의 상징으로 그려냅니다. 그녀의 죽음은 개인의 비극이자 당시 러시아 사회가 여성에게 가한 잔혹한 처벌이었죠. 흥미롭게도 안나의 자살 장소인 오보타야 강 기차역은 톨스토이가 실제로 목격한 자살 사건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소설의 마지막 장면은 복수는 나의 것이라는 성경 구절로 시작되며 사회적 편견이 빚은 비극을 신랄하게 비판합니다.